자, 우리 옆 친구와 또 오랜만에 본 친구들도 있고 또 매주 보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너를 보면 참 좋아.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감정이 잘 안 느껴지는 것 같긴 한데, 자, 우리 <laughs> 텐션을 고등부 텐션으로 올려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너 좀 귀여워. 너 좀 괜찮아? 예, 여러분, 예, 귀여운 친구들인데 얼굴이 귀엽지가 않은 표정을 하고 있어서 괜찮아? 이렇게 물어본 건데, 또 오늘따라 또 여러분이 찬양하는 모습, 또 예배드리는 모습이 또 더욱 사랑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질문과 이제 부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다 읽어보겠습니다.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왜 다녀야 하나요? 부제 시작. 교회의 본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는지만 한번 보고, 예, 되네요. 자, 여러분, 오늘부터 약 4주간 믿음 기초 다지기 우리 시리즈 또 설교를 시작을 할 건데, 하는 이유 중 1차 목적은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부 졸업한 친구들이 약 20명이 넘게 이제 한 달 뒤면 청년부로 가는데, 이제 성인이 되기 전에 우리 고등부 사역의 큰 목적 중 하나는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믿고 성인이 되는 것이 우리 기도 제목이고 또 큰 목표입니다. 이제 그런 이유에서 이제 4주간 이러한 말씀을 또 나누게 될 것이고요. 2차적인 목적은 어떤 것이냐면, 이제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고개를 끄덕일 거예요. 아, 뭐 아는 내용이지, 많이 들어왔던 내용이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이 듣고 아는 것 말고 여러분의 학교에서, 여러분의 주변에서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교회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내가 이것을 대답할 수 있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라는 것을 점검하면서 여러분 또한 이 주제에 대해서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을 정도의 정돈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이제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무슨 사진이죠? 예, 성당 같기도 하고 교회 같기도 하고, 예, 헷갈릴 수 있는데, 여러분 이제 아주 기초적인 질문인데, 교회를 나는 왜 다니고 있어요? 한번 각자 속으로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동안도 이 얘기를 안 듣고 있는 친구들도 물론 있긴 한데, 지금 조는 친구들은 일단은 눈을 드세요. 초반에는 좀 눈을 드시고 중간에 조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앞을 보세요. 앞을 보세요. 지금은 좀 깨워주세요. 옆에 지금은 깨워주시고 흔들어주시고, 지금 안 본 친구들이 좀 많거든요. 예, 초반에는 좀 집중을 노력을 해봅시다. 여러분, 교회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봅시다. 교회 주일에 난 왜 오는가?
사실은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와서 오랜만에 나온 친구도 있지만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는 아주 훌륭한 친구들입니다. 물론 엄마에 의해서 억지로 나왔을 수도 있고 자원해서 나왔을 수도 있지만 일단 잠을 이겨내고 이 자리에 나와 있다는 것 자체가 기특한 모습이긴 한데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 중 또 하나는 나온 친구들은 귀하지만 우리 고등부 안에 많은 친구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은 지금 이 자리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아마 대부분의 이유는 학원을 가 있거나 혹은 늦게까지 이제 잠을 안 자서 늦잠을 선택해서일 건데요. 학원 문제, 늦잠 문제를 조금 더 본질적으로 그 이유를 들여다보면 왜 이 자리에 없는 걸까요? 마음이 크게 없기 때문이겠죠. 교회를 굳이 그렇게까지 내가 시간을 내어서 다녀야 될 이유와 가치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나오지 않고 있는 걸 겁니다. 최근에 이제 고등부 친구 한 명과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교회를 너무 오래 안 나오다 보니까 목사님이 생각이 났다. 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마침 그 친구가 저와 교회를 생각해 줄 때쯤 저도 그 친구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카톡을 했었습니다. 누구누구야 잘 지내니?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툭. 그랬더니 아, 목사님 잘 지내는데 이제 교회는 곧 갈 거고요. 뭐 이렇게 지내고 있고요. 막 이렇게 <laughs> 자기에 대해서 막 보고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 제가 뭐 너 왜 교회를 왜 안 나와? 어떻게 언제 나올 거야? 이렇게 물어본 게 아닌데 자연스럽게 그렇게 얘기를 해주었던 지난주에 일이 있었습니다. 또 오늘 예배를 그 친구가 또 나와 있는데 이처럼 교회를 이제 나오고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왜 내가 다녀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유가 없는 친구들도 아마 이 자리에 많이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최근 이제 자료를 보니까 교회를 다니는 순위 통계 자료를 보니까 1위가 뭘 것 같으세요? 교회에 이제 나오는 청소년들의 이유 중 1위 뭘 것 같으세요? 오, 맞아요. 친구 때문에, 친구 때문에. 자, 2등이 뭘까요? 목사님 때문에, 선생님 때문에, 설교 때문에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2등이 뭘까요? 찬양 때문에. 찬양이 너무 좋아서. 근데 이게 제가 공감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오늘 <laughs> 이게 뒤에서 찬양을 같이 하는데 이렇게 같이 박수 치면서 찬송가를 부르는 이제 고등부 친구들의 모습을 보니까 전 세대가 함께 이렇게 찬양할 수 있음이 참 감사해서 저도 이렇게 웃으면서 찬양을 했는데 요 순위가 이해가 됩니다. 친구 때문에 나오고 찬양 때문에 나온다는 것이 이해가 돼요. 뭐 설교, 기도도 순위에 있긴 했지만 저 뒤쪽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보여주는 통계가 이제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보편적인 내용이 모든 것을 담아내는 것은 아닌데 많은 청소년들에게 대부분 대개는 좋은 친구를 만나고 친구 때문에 나오고 또 찬양을 통해서 위로도 받고 마음의 감동을 받는 것이 좋아서 이제 나오는 이유가 아마 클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그렇다기보단 만약 그것만을 생각하고 어떤 단순히 그것만을 생각하고 교회를 나온다면요, 우리는 교회를 다니는 것이나 우리가 동아리 활동을 하거나 우리가 코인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거나 학원을 가서 친구들을 만나는 그 이유와 동기와 마음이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에요? 교회를 나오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면. 그런데요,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야 되는 이유는 세상 그 어떤 곳에서도 대체할 수 없고 줄 수 없는 그 어떠한 본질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오늘 함께 발견하기를 원하는 건데요. 우리가 읽은 성경이 사도행전 28장까지 굉장히 좀 넓은 양이어서 여러분들이 다 읽어봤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 내용을 좀 요약해보면 이런 내용일 수 있는데 한번 보이나 모르겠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남겨진 제자들이 성령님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워가는 성령의 역사, 복음의 역사. 사도행전, 이름 그대로 사도들의 행전인데요. 사실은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지만 그 배후에는 누가 역사한 거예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전해지고 그 복음이 전해지자 교회가 세워지고 계속 복음이 흥왕하는 역사가 바로 사도행전의 기록이다라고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읽은 2장에 아주 엄청난 사건이 일어납니다. 흔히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라고 해서 성령님이 강력하게 임하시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성령님이 오실 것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성령님이 충만하게 역사하시자 그들은 방언을 하고 더욱 기뻐하고 기도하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을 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 고등부 안에 이렇게 세례를 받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또 여기에도 있는데 뭐 한 두세 명 정도 입교 제외하고 세례를 받은 친구가 한 두세 명 정도가 있는데요. 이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님이 임하시고 베드로라고 하는 여러분이 잘 아는 제자가 설교를 하니까 몇 명이 회개를 했죠? 그날 3,000명이 회개를 하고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갑자기 예수를 믿는 사람이 팍 3,000명이 태어나게 된 거예요. 그런데요, 그 3,000명의 정체가 누구냐면 불과 며칠 혹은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사람일 수 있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따랐었지만 도망갔던 자들이 그 무리 가운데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예수를 죽이라고 말했던 자들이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나자 예수가 나의 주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한 형제 자매이고 우리가 영적 가족이라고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42절에서 47절은 이렇게 태어난 교회가 무엇을 하였고 교회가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원형도, 설계도와 같은 말씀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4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예수님을 믿고 3,000명이 새롭게 공동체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생겨났던 교회가 무엇을 했는지를 오늘 본문은 간단하게 나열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하나 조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교회를 우리가 다녀야 되는 본질과 이유를 말씀에서 찾기 위해서입니다. 첫 번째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교회에 모였고 우리가 하나로 지금 모인 이유는 다른 어떠한 친목, 다른 어떠한 만족이 첫 번째가 아니라 진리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진리 공동체. 세상 어떤 공동체, 세상 어떤 경전, 세상 어떤 종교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깨어져 버린 우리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는 이야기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직 성경에만 있어요. 베드로는 구약 성경에 나타난 많은 예언들을 풀면서 이곳에서 말했던 예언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곳에서 말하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말하는 것이다. 이곳에서 말하는 예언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예수님을 믿는 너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다라는 진리를 가르쳤고 그 가르침을 진지하게 받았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말입니다. 진리 때문에 모인 공동체라는 거죠. 두 번째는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라는 말을 여러분 들어볼 수 있는데 교제를 의미합니다. 교제. 서로 교제하였다라는 표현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제는 단순히 어떤 밥을 먹고 같이 분위기 좋게 놀고 우리가 수련회 가서 둘째 날 밤에 같이 밤을 새면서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누는 정도의 의미를 넘어서는 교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제는요, 전제가 붙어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자, 한 번 더. 주 안에서 교제하는 것이다 라는 전제가 붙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교제는 그냥 어떤 다른 이유와 목적으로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함께 믿고 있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흘러나온 피가 우리를 씻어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공감하는 자들이 그 주님 안에서 나의 어려움과 고민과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같이 그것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함께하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영적인 교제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의 교제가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다니고 있고 이것을 우리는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음은 sharing, 성찬입니다. 떡을 떼었다라고 성경에서 기억 말을 하죠. 주님의 몸과 피를 떼고 마시고 공유하는 것도 포함을 하고요. 성찬도 포함을 하고요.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밥을 먹고 함께 삶을 나누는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는 고위층과 서민들이 함께 겸상을 하지 않았죠. 우리나라에서도 양반과 뭐죠? 같이 함께하지 않았던 문화를 너무나 잘 공감하고 있는 민족이죠. 그런데 그 당시에 그러한 문화가 세상을 지배하던 그 당시에 진리를 배우고 주 안에서 교제를 하니까 어떤 일이 가능하냐면 함께 겸상이 가능했던 거예요. 함께 밥을 먹으며 삶을 나누기 시작한 거예요. 전혀 공감하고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서로의 삶을 나눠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도무지 이것을 감당하고 함께 연합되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했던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고 있는, 커넥션되고 있는 통로이고 사귐이고 교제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은 당시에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에 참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나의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붙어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계속 그 마음을 토로했던 것, 끊임없이 기도했던 것이 바로 그 교회의 모습이었고 본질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고등부 안에서 이제 매일 기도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처음 들은 친구도 있을 텐데 이제 억지로 시키고 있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임원 친구들이나 찬양팀 친구들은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하고 있는데, 매일 아침 오전 7시마다 우리가 공동체를 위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또 관심을 가지고 함께 동역했으면 좋겠는데, 왜 그렇게 기도를 하냐면 우리 공동체가 결국 일주일에 한 번 만나고 잠깐 예배드리고 흩어져 있는데 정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학교에서 또 가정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정말 최선이자 가장 기본이자 중요한 믿음의 고백과 행동이 뭐냐면 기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반 아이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가정에서 학교에서 잘 지내기를 도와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공동체가 함께 연결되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 이러한 본질을 가지고 있었던 교회의 모습을 본문에서는 계속해서 더 묘사를 하고 있는데, 우리 본문 44절 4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자, 앞서 살펴본 네 가지는요, 우리가 내부적으로 모였을 때 했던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들었고요, 같이 얘기하면서 교회에서 교제를 하고 같이 밥을 먹고 같이 기도를 했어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내부적으로 그러한 일들을 했습니다. 이런 영적인 교회 본질이 세워지자 이제 외부적으로 영향력이 어떻게 흘러나가는지를 묘사하고 있는데 44절 45절 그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밖에서 이 교회에 믿는 사람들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보니까 이상한 거예요. 이상한 거예요. 자기의 것이 없는 거예요. 희생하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이걸 이제 밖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예를 들어볼게요. 학교에서 여러분들 공부 잘하는 거 아는데 한 친구가 누구누구야, 너가 그 시험 잘 보기 위해서 정리해 놓은 그 노트를 나에게 조금만 보여주면 안 되겠니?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보여주나요? 아니면 어떻게 하나요? 경쟁자잖아요. 상대평가니까. 어떻게 하죠? 절대 보여줄 수 없겠죠. 목사님 고등학교 때 제 노트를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한 친구가 누구누구야, 제가 이제 반에서 2등 할 때 누구누구야 노트를 좀 보여줄 수 있겠니? 그럼 보렴하고 줬는데 노트에 뭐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신앙 일기만 써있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것만 적으니까 수업 시간에 너 수업 안 들어. 제가 이제 그때 수업을 안 듣고도 공부를 잘하던 시기였었기 때문에 나 기도하고 찬양 듣고 그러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 좀 재수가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물론 그들은 떨어졌습니다. <laughs> 성적이 공부를 안 해서. 아무튼 제가 말씀드린 취지는 뭐예요? 세상의 방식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왜 저렇게 하지? 왜 우리랑 다르지? 라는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교회에 다닐 가치와 이유가 분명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원하든 원치 않든 약 19년, 17년, 18년 동안 어떤 교육들을 들어왔냐면 너가 노력하고 너가 잘해서 무엇인가를 이뤄내야 돼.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옆에 있는 친구들과의 경쟁과 비교 속에서 우월감을 차지하고 우위를 차지하고 이겨내야 돼 라는 메시지를 여러분 정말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대놓고는 아니어도요, 암묵적이고 비가시적 언어로 계속 우리의 의식 안에 그 메시지가 쌓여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 교회도 안 다니고 이 말씀도 듣지 않고 진리의 말씀을 들어볼 기회가 없잖아요. 완전히 그 삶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가 모였을 때 어떻게 말하죠? 나눠야 됩니다. 섬겨야 됩니다. 희생해야 됩니다. 더, 더, 더 주님을 닮아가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교회에서라도 들어보는 거예요.
물론 다 지킬 수는 없지만 듣고 노력하는 과정 중에 우리가 있는 중입니다. 그 결과 이렇게 관심을 보이게 되고 교회 공동체가 본질을 붙잡았을 때 결과를 본문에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우리 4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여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놀랍게도 오늘 본문 안에서는 막 적극적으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라고 오늘 본문 내에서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4장에 가면 복음을 전하지만, 그런데 놀랍게도 그 모습을 본 밖에 세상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다가 칭송을 하는 거예요. 와, 대단하다. 쟤네 뭐야? 왜 이렇게 달라? 라고 칭찬과 하나님을 향한 경탄이 터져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해 볼까요? 와, 교회를 다니는 내 친구는 왜 저렇게 다를까? 교회를 다니는 저 사람은 왜 나랑 삶이 다를까? 무엇이 있길래 저런 삶을 살까라는 궁금증을 자아내고 그 궁금증 너머에 있는 느낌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될 때 그들은 교회의 마음을 열고 진리에 관심을 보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사회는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부정적인 건 사실이에요. 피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왜 교회를 비판하는 줄 아세요? 관심이 없어서 그럴까요? 아니요. 관심이 있기 때문에 비판하는 거예요. 교회가 우리랑은 좀 다르게 살아주기를 원하는 관심과 바람이 있는데 그 바람과 현실의 간극이 너무 크니까 그 큰 간격만큼 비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정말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한두 명 나타나기 시작하면 세상은 교회에 관심을 더 가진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위기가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한번 옆 친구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회복되면 교회도 회복됩니다. 내가 잘하면 교회에 옵니다. 네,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원리가 그렇습니다. 우리를 보고, 예수 믿는 사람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교회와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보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아직도 그래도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많은 사례들이 있는데, 멀리서 찾을 것이 없이 우리 중등부 아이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중등부 아이들인데 우리가 저번에 스쿨처치에 대해서 우리가 학교에서도 크리스찬으로 살아가자, 우리가 기도를 세우자라고 했을 때 결론적으로 우리 고등부 내에서는 이것을 세우겠다는 친구가 결론적으로는 0명이었습니다. 사실 그날 목사님 많이 회개했어요. 내가 아이들을 좀 잘 못 가르쳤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회개를 했고, 또 고등부 친구들의 그 입시에 대한 부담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어찌되었든 우리 광남중 친구들이 자원을 했고 우리 첫 기도 모임을 주차장에서, 학교 주차장에서 시작을 했고 지금 이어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완성되진 않았고 아직 부족한 모습이 있고 내년에 이제 기독교 동아리를 세우려고 하는데 이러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학교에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예수님을 알게 해주세요라는 마음으로 기도 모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가 교회임을 기억하고 교회당 안에서만 교회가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현장이 예배의 자리고 교회임을 알아가고 배워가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번 주 토요일에 주보 광고에도 있는데요. 이제 구의중학교, 또 구의동에 있습니다. 구의중학교에 이제 테일라라는 기독교 동아리가 있는데 이제 우리 교회 다니시는 집사님이시면서 그 구의중학교 교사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스쿨처치 사례 나눔을 할 텐데 저도 갔었습니다. 가서 이제 이 사진에 있는 아이들 중에 80%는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고 이 중에서 한 반 정도는 목사님이란 존재를 이제 처음 본 친구들입니다. 이제 그때 가서 말씀을 함께 나눴고 또 이 테일라 동아리가 지금 굉장히 주 안에서 이어져 가고 있고 많은 친구들이 와서 기도와 찬양을 부르고 있는 것으로 지금 확인을 했는데 그 은혜들을 이제 나누는 시간이 이번 주 토요일 날 있습니다. 여러분들, 특별히 우리 고3 친구들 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주저하지 말고 마음만 있다면 바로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기도 모임이니 여러분 오셔서 들어보시고 어떻게 이 학교가 은혜 가운데 흘러가고 있지라는 것을 확인하시고 함께 여러분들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권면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이유이자 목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모여서 말씀을 듣고 함께 맛있는 것을 먹으며 교제하고 함께 얘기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그 모든 본질의 이유와 목적은 결국 결국 우리의 삶으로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이 공급을 받고 힘을 얻고 위로를 받고 세상에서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나는 사랑받기에 합당한 자였구나라는 걸 확인하고 다시 세상에 나가서 싸우는 그 공동체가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여러분은 교회를 왜 계속 매주 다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정리하면 교회만이 진리를 선포하는 곳이기 때문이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적인 풍요로움과 교제가 여기 있기 때문이고, 결국 공동체가 함께 은혜 받은 그 힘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해야 될 사명이 교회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매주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나누면서 오늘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교회의 본질에 있어서의 의미를 한 가지 확인하고 말씀을 마무리해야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단순히 건물만이 아닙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을 지금 믿고 있고 예수님을 믿었다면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이 인지하는 못하는 가운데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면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고 여러분이 잘나고 여러분이 거룩해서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거룩한 성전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내가 교회라는 거예요. 그 한 명 한 명이 모인 공동체가 또한 교회 공동체라는 두 가지의 본질과 의미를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지금 문 밖을 또 나선 친구가 있는데, 자, 문 밖을 딱 나설 때요, 여러분 지금 잘 보내겠습니다. sending하겠습니다. 지금 sending했어요. 엔딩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를 마치고 문 밖을 나서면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닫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세상 가운데 우리 교회 대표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대표자로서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 속으로 파송하고 보내는 겁니다. 그때부터 진짜 예배, 진짜 선교, 진짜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광남고에서, 누군가는 건대부고에서, 누군가는 직장에서, 누군가는 가정에서 각자가 처해진 상황 속에서 우리는 보냄을 받은 자로 살아가야 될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주 중에 제가 화요일 날인가요? 9시 넘어서 이제 일을 하다가, 야근을 하다가 이제 돌아가려고 내려오는 길에 이제 베다니홀에서 엄청 굉음 같은 게 나는 거예요. 굉음. 진짜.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제가 내려왔습니다. 문을 열었더니 도둑과 괴한과 그런 사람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잘 안 나오고 있는 한 고등부 친구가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되게 이렇게 이제 웃어줬는데 그 친구가 이제 할 게 좀 없다고 이제 랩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베다니에서 뭐 빠빠다 까빠 쪼빠 까빠 까빠빠빠빠 뭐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좀 반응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누구 누구야, 일단은 교회 온 거 잘했고 <laughs> 근데 이제 뭐 이러이러하고 잘 얘기를 해서 이제 얘기를 나누고 돌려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 얘기 핵심이 뭐냐면 너 왜 이제 지금 여기 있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할 게 없어서요 라고 대답을 했어요. 할 게 없어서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좋다, 지금이 기회다. 열심히 입시 준비하고 공부하거나 애썼는데 할 것이 없는 지금 이 시간에 네가 할 것은 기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교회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교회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또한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엄청 많은 시간, 엄청 많은 에너지를 쏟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존재와 정체성에 걸맞는 삶의 행동 양식을 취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 여러분의 학교를 위해, 또 우리 고등부 공동체를 위해 기도를 시작하는 믿음의 청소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이유와 목적과 방향을 분명히 알고 여러분들이 매주 예배를 드리고 삶 속에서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문장을 한번 읽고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세상의 소망입니다. 자, 옆 친구들 이렇게 하겠습니다. 당신은 세상의 소망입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 말이요, 좋은 말 같지만 맞지 않는 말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떻게 소망이 됩니까? 우리의 어떤 능력으로 세상 가운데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요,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소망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힘입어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해 세상이 소망과 빛을 보게 됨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정확히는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붙드심으로 여러분이 거하고 있는 학교라는 처소, 가정이라는 처소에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빛과 소망을 밝혀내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